헌혈을 하는 사람들이 매년 줄면서 혈액 부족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이에 범농협 임직원들이 헌혈 캠페인에 동참하고 나섰습니다. 지난달 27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범농협 사랑의 생명나눔 헌혈의 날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범농협 임직원들이 자율적으로 참여해 헌혈을 통한 생명 나눔을 실천했는데요.
오늘 헌혈 참여해서 너무 기분도 좋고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제 작은 행동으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런 기회가 또 생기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습니다.
또한 농협은 재해재난 발생 시 이재민을 돕기 위한 이동급식 차량과 구호 텐트 등 총 3억 원 상당의 구호 물품을 대한적십자사에 전달했습니다.
갈수록 헌혈 인구가 줄어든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우리 10만 임직원들이 각 시도를 동시에 헌혈을 할 수 있도록 해서 부족한 피를 우리가 보충하자는 그런 측면에서 전국 행사를 오늘 갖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전국의 혈액원, 헌혈의 집과 연계해 전국 통합 행사로 실시됐으며 범농협 헌혈왕, 최고령 최연소 헌혈인을 선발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도 함께 진행됐습니다.